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라북도 순창군의 카누를 활용한 수상레저 산업 기반 조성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6일부터 유등면 화탄마을 앞 섬진강변에서 진행하는 카누 무료 체험 인원이 1,500명을 넘어선 건데요. 유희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북도 순창군 섬진강에서 펼쳐지고 있는 수상 레저 카누 체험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섬진강 일대의 수상 레저 육성 산업의 일환으로 카누 체험장을 마련했으며 개장 20여일 만에 1,500여 명의 체험객을 맞이했습니다. 초등학생 이상의 순창군민 관광객들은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에 현장에서 체험 신청을 하고 안전교육과 노젓는 방법을 학습한 이후 1시간 동안의 무료 카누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섬진강은 유속이 빠르지 않고 수심이 낮아 카누 체험지로는 최적화되어 있고 섬진강변을 따라 펼쳐진 주변 풍경은 체험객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군민들을 대상으로 래프팅 가이드 자격증 무료 취득반을 운영하는 등 한 달여간의 교육을 통해 수상레저 산업을 이끌어 나갈 인재 육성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순창군은 민간주도 카누 체험 교실이 성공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만큼 이를 토대로 순창 섬진강을 수상레저 산업 중심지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군은 섬진강 수상레저 육성 사업을 위해 오는 2018년까지 총 19억 원을 들여 주말 장터 및 수상레저 산업 관련 프로그램을 만드는 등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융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K랜 유희광입니다.
오늘 전라북도의회에서 한빛원전 방사성 비상계획 구역 재설정에 따른 전북 방재대책에 대해 점검하는 토론회가 개최됐습니다. 현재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의 확대에도 전북의 방사능 방재 예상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김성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도의 방사능 방재 대책과 관련 예산 확보가 가장 시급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이는 27일 전북도의회에서 열린 한빛원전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 재설정에 따른 전북 방재대책 토론회에서 도의회 환경복지위원회 최훈열 위원장이 주장했습니다. 전남의 경우 방사능 방재 예산을 살펴보면 2014년 1억 5천만 원으로 시작해 2015년 14억 5,024만 원, 2016년 21억 7,775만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그러나 전북의 경우 12년에서 15년까지 예산 편성조차 없었으며 16년은 국비 240만 원을 포함해 전체 예산이 340만 원에 불과해 전남과 비교해 형편없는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최 위원장은 최근 경주 지역의 지진으로 영광 한빛 원전 인근에 있는 전북 지역이 안전지대가 아니므로 방사선 비상계획 구역의 확대에 따른 대비책과 예산 마련을 지금부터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랜 김성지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가 전주 시민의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 나섰습니다. 오늘 오전 전주시청에서 김승수 시장을 비롯해 한국토지주택공사 전북지역본부장, 전북주거복지센터 이사장 등 총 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 협력협약식이 개최됐습니다. 김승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주택 관련 기관들과 함께합니다. 시는 27일 전주시청 4층 회의실에서 김승수 전주시장과 주택 관련 관계자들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주 시민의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향상을 위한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참여기관들은 협약식을 통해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한 정보 공유와 정책 개선, 참여단체 간 상호 업무 협력을 지속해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날 협력을 통해 서민들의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민관 공급 주체 간의 유기적인 연계 체계를 구축하고 시민들에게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민간단체에서는 서민 주거 안정과 주거복지 정책 수립을 위해 서민들의 주거 문제 파악, 의견 개진, 정책 개발에 참여키로 하는 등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를 운영하게 됩니다. 전주시 주택과장은 전주시 주거복지 네트워크가 구축된 만큼 올해 안에 주거 취약계층 및 서민 주거 문제에 대한 정보 공유와 정기회의, 주민 교육을 비롯한 주거복지 정책 발굴을 위해 주거복지 포럼을 개최할 예정이다라며 민관 협력 체계를 더욱 단단히 하고 다양한 주거복지 사업 모델을 개발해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승균입니다.
전라북도 완주군의 농촌지역 할머니 할아버지의 삶을 지역 이야기로 연결해 이를 다음 세대에 전하는 특별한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홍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완주군이 개인의 삶을 기록하고 이를 지역 이야기로 엮어내는 시니어 자서전 학교를 최근 열었습니다. 시니어 자서전 학교는 개인의 삶으로만 치부됐던 우리네 할머니 할아버지의 삶을 기록해 지역사회와 공유함으로써 지역 이야기로 만들고 이를 다음 세대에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해에도 13명의 수강생이 참여해 다양한 개인의 삶이 마을의 이야기로 발굴됐습니다. 올해도 완주 삼례 지역을 중심으로 주민들이 적극 참여해 22일부터 오는 11월 8일까지 8주 동안 완주 삼례 문화예술촌 내 책공방 북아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용열 문화예술과장은 자서전은 특별한 사람만의 전유물이 아니다며 길어진 노년기 자신의 삶을 회상하고 정리해봄으로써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타인의 삶을 이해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 자서전 학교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작지만 특별한 이야기, 어르신들의 자서전이 현재와 미래를 살아갈 세대에 어떤 울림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K-LAN 홍윤입니다.
전라북도 전주시의 전주동물원이 동물들의 본래 서식지 환경에 가장 가깝고 동물복지 환경을 갖춘 생태동물원으로 조성됩니다. 오는 12월부터 총 21억 원을 들여 동물 우리를 자연 친화적인 모습으로 변화시킬 계획입니다. 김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주동물원을 동물과 인간의 교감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전주시의 생태동물원 조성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생태동물원 조성사업은 민선 6기 전주시 핵심 사업 중 하나로 전주동물원 개장 38년 만에 탈바꿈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2015년 12월 물새장 환경개선 공사를 통해 조류의 개체별 자연 서식지와 유사한 보금자리로 조성해 새들의 활발한 번식 활동을 유도했습니다. 지난 4월에는 사자와 호랑이를 격리하던 공간을 활용해 기존보다 활용 공간을 2배 이상 넓혔고 동물의 생태적 특성을 고려한 서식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전시 방법도 개선했습니다. 기존 관람객 위주의 완전 개방형에서 수목을 이용해 차폐로 한정된 구간에서만 관람이 가능한 몰입 전시 방법으로 전환했습니다. 또 동물 치유 쉼터를 개소해 동물원에서 서식하는 동물들에 대한 조기 진단이 가능해지고 진료의 정확성도 높아져 동물 치료 효과가 크게 향상됐습니다. 특히 1983년에 조성된 고무리는 좁은 공간에 쇠창살과 시멘트 등으로 돼 있어 마치 감옥을 연상시켰습니다. 열악한 환경의 고무리는 기존의 공간보다 10배 규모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늑대 우리도 종의 보존과 번식을 위해 지금보다 넓고 다양하게 꾸민다는 계획입니다. 전주시 관계자는 동물은 단순 구경거리가 아닌 존엄한 생명이다. 앞으로 동물복지를 배려하는 방향으로 동물 축사를 개선하고 동물과 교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K-LAN 김진구입니다.
현재 전라북도 내 신축 아파트들의 미분양 물량이 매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북도 내 미분양 아파트는 2,518세대고 앞으로 조성될 전주 에코시티와 군산 디오션시티 등으로 인해 그 수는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공급 과잉으로 인한 미분양 문제로 부담을 느낀 일부 건설사들은 사업 승인까지 마무리한 상태에서 착공 시기를 늦추는 현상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도내 아파트 미분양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데도 아파트 가격은 떨어질 줄 모르고 있습니다. 속칭 떴다방으로 불리는 무허가 부동산 불법 중개 행위 등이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고 있어 아파트 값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일부 인기 아파트의 경우 모델하우스 인근에서 분양권 불법 거래 등 전매 차익을 노린 행위를 벌이고 있으며 시세 조작이나 프리미엄 형성 등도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전북의 인구가 해마다 감소해 아파트의 수요가 줄고 있는데 반해 신축 아파트가 크게 늘면서 구도심의 공동화 현상이 가속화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분별한 아파트 공급보다는 기존 인프라가 확충돼 있는 구도심 지역의 재개발이 진행돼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